2026년형 BMW X9은 BMW의 플래그십 SUV 라인업을 완성하는 모델로 브랜드 역사상 가장 호화롭고 기술적으로 진보한 SUV입니다. 기존의 X7보다 더욱 크고 강력하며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모두 원하는 고객층을 정조준한 차량입니다. BMW가 선보인 이 최신작은 그야말로 움직이는 7 시리즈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압도적입니다. 전면부는 BMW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대형 kidney 그릴과 얇게 뻗은 LED 헤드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그릴에는 조명 효과가 적용되어 야간에도 시선을 끄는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차체는 5.3m에 달하는 길이로 웅장함을 자랑하며 크롬 포인트와 곡선미를 살린 측면 라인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OLED tail lamp와 더불어 하단 dual 머플러가 스포티한 감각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내는 BMW 최고급 세단인 7 시리즈와 견주어도 손색이 없습니다. 전 좌석에 나파 가죽이 적용되었으며 크리스탈 gear selector와 mood lighting, 그리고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뤄 첨단적이면서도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2열은 독립식 captain chair가 적용되어 거의 퍼스트 클래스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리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통풍 및 마사지 기능, 그리고 접이식 테이블까지 마련되어 있어 VIP를 위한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가솔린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두 가지가 제공됩니다. 가솔린 모델은 4.4리터 V8 twin turbo 엔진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 530마력을 발휘하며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을 단 4.4초 만에 마칩니다. 반면 PHEV 모델은 직렬 6기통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시스템 출력 490마력, 전기만으로 약 80km를 주행할 수 있는 전기 주행거리를 갖추고 있어 도심 주행에서도 효율성을 챙겼습니다. 두 모델 모두 3브 전자식 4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며 최신의 에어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 시스템으로 승차감과 민첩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X9은 거대한 차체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고속 안정성과 코너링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특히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설정하면 V8 엔진의 깊고 강력한 사운드와 함께 강력한 가속감을 느낄 수 있으며 하체 세팅도 보다 단단하게 변해 드라이버에게 보다 다이내믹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반면 comfort 모드에서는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며 정숙성 또한 극대화되어 장거리 여행에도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첨단 기술 면에서도 BMW X9은 경쟁 모델을 압도합니다. 14.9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함께 eDrive 9 시스템을 적용하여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이 훨씬 정교해졌습니다. HUD, head-up display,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 반자율 주행 기능인 BMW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도 제공되어 운전 편의성과 안전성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핸즈프리 주행은 실사용에 가까운 수준까지 올라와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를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디오 시스템은 바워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실내 어디서나 콘서트 홀에 있는 듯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상태에서도 넉넉하지만 3열을 접을 경우 대형 SUV 다운 적재 능력을 자랑합니다. 경쟁 모델로는 메르세데스 벤츠 GLS, 레인지로버, 그리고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있지만 BMW X9은 퍼포먼스와 첨단 기능, 그리고 럭셔리함을 절묘하게 조화시켜 독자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BMW 특유의 driving dynamics를 유지하면서도 승차감과 정숙성을 크게 끌어올렸다는 점은 인상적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BMW X9은 단순한 SUV를 넘어선 궁극의 럭셔리 모빌리티라 할 수 있습니다. 가족용 대형 SUV를 찾는 고객뿐만 아니라 퍼스트 클래스 수준의 안락함과 스포츠카에 가까운 주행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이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BMW가 오랜 시간 공들여 완성한 이 플래그십 SUV는 명실상부한 럭셔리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라 불릴 자격이 충분합니다.